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칠월 이일 일일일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일일일제는 민주적 기본질서 관련되는 이십이 년 경찰 일 차 문제입니다. 자, 일 번 보시면은요. 현행헌법에서 직접 자유, 민주적 기본질서를 명시하고 있는 것은 헌법 전문과 사 조의 통일조항이다. 그렇죠. 그 다음에 우리 헌법 팔 조 사 항에서는 정당 해산 제도를 두고 있는데, 우리 곧 뒤에도 나오겠지만 이 정당 해산의 사유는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뭐에 위반될 때 그냥 민주적 기본질서 라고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헌법 전문과 평화통일조항에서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, 여기 앞에 자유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자유민주적 기본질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일 번 옳은 지문이고요. 자, 이 번입니다. 방금 말씀드렸던 거죠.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둘 중에 하나라도 민주적 기본질서에 위배될 때에는 누가 제소합니까? 정부가 헌법재판소에 해산을 제소할 수 있고, 꼭 해야 되는 건 아니고 재량입니다. 할 수 있고, 정당은 누구에 의해서? 헌법재판소의 심판에 의해서 해산이 됩니다. 이 번 헌법 팔 조 사 항 조문 그대로 옮겨둔 거고요. 옳은 지문입니다. 자, 삼 번입니다. 그럼 이제 정당의 목적이나 활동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반되면은 해산이 될 건데, 정당은 최대한 넓게 보호를 해야 되겠죠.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모인 것이기도 하고, 정당을 막 제거하다 보면은 하나의 정당만 남을 거잖아. 그런 것들 우리가 일당이라고 표현하잖아. 일당, 일당 독재 이런 표현 들어본 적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정당의 해산은 최대한 엄격하게 해야 됩니다. 웬만하면 해산되지 않도록 해야 돼요. 따라서 단순한 위반이나 저촉만으로는 해산을 시킬 수가 없고, 이런 그 정당의 민주적 목적이나 활동, 민주적 기본 질서에 대하여 실질적인 해악을 끼칠 수 있는 구체적인 위험성을 초래하는 경우에만 해산을 시켜야 되는 겁니다. 단순한 위반만으로는 해산을 시켜서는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삼 번이 틀린 지문이고요. 사 번입니다. 헌법에서 채택하고 있는 사회국가의 원리. 사회국가 원리라는 게 결국 여러분들이 잘 먹고 잘 살 수 있게 국가가 도와주는 거죠. 근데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? 누군가한테 뺏어야지만 여러분들한테 나눠줄 수 있을 거잖아요. 그렇죠? 부자에게 세금을 걷어야 빈자에게 나눠줄 수 있을 겁니다. 따라서 이 사회국가 원리도 자유민주적 기본질서 범위 내에서 이루어져야 하고, 국민 개인의 자유와 창의를 보완하는 범위 내에서 이루어지는 내재적 한계가 있다. 너무 당연히 맞는 말입니다. 옳은 지문이에요. 그래서 오늘 문제는 정답이 삼 번이었습니다. 자, 오늘 문제는 별로 어렵지 않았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정당해산 제도에 대해서 기본적인 내용만 좀 잘 이해를 하고 있으면은 정답을 고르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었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저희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